오늘 누가는 예수님의 12살 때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유년 시절은 어떠하였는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의 탄생 다음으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가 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유년 시절의 모습이자 예수님의 성장기를 기록하고 있기에 오늘 본문은 너무나도 귀한 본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유년 시절의 이야기의 중심은 바로 예수님이 12살 때에 예루살렘에 홀로 남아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41절에 보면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로 시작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가 얼마나 신실한 가정이었는가, 얼마나 신실한 가정 가운데서 예수님이 자라나셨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모세 율법대로 유대인이라면 유월절마다 예루살렘에 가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유대인의 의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많은 유대인들이 유월절이 되어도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포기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멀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돈도 많이 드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 예수님의 부모님은 모세 율법대로 절기에 따라 예루살렘에 방문하고 있습니다. 누구와 함께 방문하고 있습니까? 바로 어린 예수와 함께 방문하고 있다 말합니다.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모세의 율법대로 해마다 예루살렘의 성전에 올라가셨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누가는 예수님의 유년 시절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예수라는 한 인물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셨고 그 예수님께서 유년 시절을 보냈고 그 유년 시절 또한 모세의 율법대로 그렇게 살아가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이 12살 때 부모님 손에 이끌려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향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월절 의식을 모두 마친 후에 부모님의 허락을 구하지 않고 무엇을 하였나요? 바로 예루살렘에 남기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는 까맣게 모르고 출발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모님이 실수로 예수님을 놓고 갔다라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스스로 예루살렘에 남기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이때 당시에 무엇하였다고요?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이 분명하였다고요.
예수님을 잃어버린 줄 알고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찾는 상황이 나옵니다. 아니, 어떻게 부모가 자녀를 데리고 오지도 안 데려온 줄 데리고 오지 않을 수가 있을까라고 우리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을 향하고 또 예루살렘의 고향에 갈 때는 남자와 여자가 따로 무리를 지어 이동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는 남자 편에서 아니면 아내 편에서, 남편이나 아내 편에서 누구나 데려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는 아, 아빠한테 가 있겠지, 아, 엄마한테 가 있겠지. 그렇게 걸어가다가 중간에 만나서 예수 잘 있어요? 예수 잘 있어요? 당신에게 있었던 거 아니에요? 라고 했을 때 그제서야 아, 예수를 놓고 왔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근심하는 마음으로 예수를 찾다가 결국 예루살렘까지 가게 됩니다. 근데 그 어린 예수가 너무나도 태연하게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고 어머니는 아들 예수를 향하여 이렇게 묻고 있죠. 보라, 네 아버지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는 왜 아빠 엄마 손잡고 오지 않고 여기 머물러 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야기하기보다는 혼나고 있는 장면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너는 무슨 정신으로 여기 남아있느냐라고 혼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 예수는 태연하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는데 뭐가 그렇게 잘못된 일입니까? 라고 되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다음 구절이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입니다. 이미 목자를 통하여, 동방박사를 통하여, 그리고 시므온과 안나 선지자를 통하여 예수가 누구이신지 분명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요셉과 마리아가 보기에는 이 예수가 그저 어린 아이로밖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고 묻는 어린 예수의 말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어린 예수이지만, 어리게 보이지만 그는 그가 누구인지 분명히 깨닫고 알고 있었다는 것. 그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성전을 가리켜 내 아버지의 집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 성전을 가리켜 내 아버지의 집이라 말하는 본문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성전을 가리켜 나의 아버지의 집이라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예수는 분명히 12살의 나이였지만 자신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어떠한 신비한 사건을 통해서 아니면 누군가의 도움으로 내가 구원자가 된 것을 안 것이 아니라 날 때부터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고 또한 당신이 누구이신지 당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어디에 머물러 있어야 할지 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기에 자기가 머물러 있어야 할 곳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머물러야 될 곳은 바로 내 아버지의 집인 성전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어린 이 예수와 같이 우리가 누구인지 아는 정체성이 필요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잊어버린 채 살아갑니다. 내가 세상에 속한 사람인지 내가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인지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내가 떡으로만 살 수 있는 사람인지 내가 떡으로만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야 하는 자인지 자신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렇기에 내가 머물러 있어야 할 곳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내가 머물러 있지 말아야 할 곳에 머물러 있는 이 어처구니한 일들이 우리 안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요? 내가 누구인지 모르기에. 내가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은 세상이 아니라 아버지의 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은 나의 욕심과 욕망의 자리가 아닌 말씀의 자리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내가 누구인지 기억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더 이상 세상과 벗하며 살아가는 죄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정말로 내가 어디에 머물러 있어야 될지, 내가 정말로 어디에 서 있어야 될지, 내가 누구인지 깨달아 알므로 그 자리에 머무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유년 시절은 자신이 누구이신지 분명히 알고 계셨음에도 그 나이에 맞게 행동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아버지의 집에 머물러야 함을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때가 되지 않았기에 그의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51절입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오늘 본문에는 주어와 목적어를 우리가 잘 알 수 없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순종하여 받드시더라는 바로 어린 예수님이 자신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를 순종하여 받드시더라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구절이 바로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 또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와 사람 앞에서 그 나이에 맞게 행동하였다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사랑스러워 가시려면 어떻게 해요? 사랑받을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좀 바꿔서 해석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 사람의 나이에 맞게, 그 직분에 맞게 행동하였다. 예수님이 지혜와 키가 자라면서 그 나이에 맞게 스스로 행동하였다입니다. 어린아이라면 어린아이다운 행동을 하였으며 청소년기라면 청소년다운 행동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에서 청소년이 되었음에도 어린아이와 같은 행동을 하였다면 그것은 더 이상 사랑스러운 행동이 될 수 없습니다. 유년 시절의 예수님, 그는 그 나이에 맞게끔 하나님 앞에서와 사람 앞에서 바르게 행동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더욱 사랑스러워졌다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그 나이와 그 연륜에 맞게 행동하고 언행할 줄 알아야 합니다. 신앙의 연차가 오래되어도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연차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연차에 맞는 믿음과 신앙생활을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1년이 됐고 2년이 됐고 3년이 됐고 4년이 되고 10년이 되어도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나이에 맞게, 그 연차에 맞게, 그 직분에 맞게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해야 할 행동들과 언행들과 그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은 다 아시겠지, 사람은 몰라도 돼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도 그리고 사람 앞에서도 동일하게 그 나이에 맞게 그 직분에 맞게 행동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사랑스러워 가는 그 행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신앙과 말씀 안에서 준비되었고 그 준비된 시간 뒤에 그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까? 그의 나이 30살 때입니다. 그리고 그 30살 되기까지 예수님의 그 시간은 모두 그 공생애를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몇 년 지내셨습니까? 바로 3년간 사역하셨죠. 그 3년을 위해서 예수님은 30년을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옛날 나이로 보면 30살은 결코 적은 나이가 아닙니다. 늦은 나이죠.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얼마나 조급하지 않았을까? 내가 지금 바로 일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가? 그렇지만 예수님은 30살까지 준비하셨다고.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요? 그 3년을 위해서 준비하셨다고요. 어찌 보면 3년 사역을 위하여 30년을 준비하셨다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우리는 너무나도 조급하지 않나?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만큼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될까요? 먼저는 하나님, 나의 정체성, 내가 누구인지 다시 한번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머물 자리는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내가 선택해야 될 선택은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내가 행동해야 될 그 행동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내 삶 가운데, 나의 신앙 가운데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보여야 할 나의 행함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나의 삶 가운데서 어떠한 향기가 뿜어져 나와야 합니까? 아직도 어린아이의 그 분유 냄새가 나야 합니까? 하나님, 내가 신앙의 연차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더 짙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30년 준비하고 3년 사역했습니다. 나 또한 주님, 준비하는 그 시간을 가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빨리 무언가를 하고 싶다가 아니라 그 준비의 시간을 충분히 갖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때에 내가 일하는 그 준비를 소홀히 하지 않게 도와달라고 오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